지금 이재명이 미국에 가서 얼마나 개망신 당하고 왔습니까? 다 아시죠? 근데 이 모든 게 우리나라 언론의 잘못입니다. 언론이 잘했다, 볼펜 주면서 잘했다, 온갖 잘했다 잘했다 하니까 국민들이 진짜 잘한 줄 알고 지지율이 삼 퍼센트가 올랐답니다, 여러분. 나라를 팔아먹고 왔는데 국민들 지지율이 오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? 그래서 여러분도 진짜 잘했나 이렇게 혼란스러우시죠? 혼란스러우실까봐 이번 미국 방문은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가 공식 메시지를 낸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딱 하나. 회담 세 시간 전에 트럼프 에스엔에스에 낸 공식 메시지밖에는 없습니다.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, 여러분. 거기서 뭐라고 했습니까? 이재명이 윤석열 대통령을 숙청했다. 그리고 혁명으로 정권을 잡았다. 그래서 우리는 이런 나라와는 사업을 할 수가 없다. 게다가 이재명은 사랑제일교회와 미군을 압수수색했다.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. 그걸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재명은 가짜 대통령이다 이겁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정상적인 나라의 정상적인 대통령이라면 회담 세 시간 전에 그런 소리를 들으면 그 회담을 박차고 나와야 되죠? 아니면 그 자리에서 트럼프한테 항의를 해야 되죠? 근데 이놈은 찍소리도 못하고 욕먹을까봐, 그거보다 더 큰 욕을 먹을까봐 파리처럼 두 손을 싹싹 빌면서 트럼프한테 아부하고 아첨하다 나왔습니다. 그 말이 뭡니까? 이재명 본인도 자신이 가짜 대통령이라는 걸 인정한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가짜 대통령을 끌어내자! 끌어내자! 여러분, 문재인은 북한에다가 유에스비 갖다 바치고 한강 해도 갖다 바치고 함박도 갖다 바쳤죠? 그리고 중국에다가 용산 땅 천이백 평 갖다 바친 거 아시죠? 근데 이 이재명은 거기서 한술 더 떠서 미국에다가 우리나라 산업 전체를 다 갖다 바친 매국노입니다. 매국노! 국가의 반역자고 반국가 세력입니다. 여러분, 숙청으로 흥한 놈은 반드시 숙청당해서 망하게 돼 있습니다. 맞죠? 구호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이재명을 숙청하자! 숙청하자! 이재명을 제거하자! 제거하자! 이재명을 구속하라! 구속하라! 감사합니다.